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또 만났지요? 이거 정말 인연이네요. 목소리 크고 수다스러운 오늘의 저는 선생 주라입니다. 자세히 보아야 보이는 아주 쬐깐한 행복을 찾아서 깨달음을 얻는 저희 주라 채널에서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사회생활을 하면 한 번쯤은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도와줄 수 있는 조언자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명쾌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나에게 딱 맞는 진짜 조언자를 찾는 슬기로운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먼저 언제 조언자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큰일을 당했을 때 우리는 조언자가 필요할까요? 교통사고를 당했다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거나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을 때 우리는 정말 어찌하여야 할 바를 모르게 심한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 때 모두가 조언자가 필요할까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누군가는 아무도 말도 걸지 않을 그런 동굴 속에 들어가서 펑펑 울고 나서야 힘이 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저희보다 <laughs> 성숙한 어떤 누군가는 조언자의 조언을 듣지 않고도 그냥 단계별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그냥 차근차근 밟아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어때요? 조언자가 필요하지요. 그럼 우리는 조언자가 언제 필요할까요? 예를 들어서 비유를 해보자면 저는 꼭 이럴 때인 것 같습니다. 바로 길을 잃었을 때죠. 그때는 사통팔달, 내 주변에 길이 엄청나게 많은 것처럼 보여도 나는 그 한가운데서도 한 발짝도 못 움직일 그럴 상황일 때 우리는 길을 잃었다고 표현하지 않을까요? 그때는 어때요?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네, 택시 기사님에게라도 길을 물어야 할 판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는 보통 언제 길을 잃으냐면, 언제 길을 잃을까요? 언제 길을 잃는다고 표현을 할까요? 바로 예측에 벗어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1학년 들어가서 그 다음에 2학년이 되지, 2학년 되고 나서 3학년 되지 라고 그 다음 단계가 머릿속으로 추측이 되고 상상이 될 때 우리는 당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혀 다른 상황이 되었을 때 갑자기 F학점을 맞는다거나 <laughs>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조언자의 말을 구하죠. 보통 대개 버스에서 깜빡 졸다 종점에서 내렸을 때, 이럴 때 조언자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그 동네 아저씨죠. 그뿐만 아니라 첫 경험을 하는 것들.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배울 때나 첫 연애를 할 때, 첫 이별을 겪었을 때, 처음 결혼, 여러 번 하고 싶죠? <laughs> 아니면 처음 이혼, 해서는 안 되겠죠? 등등을 경험할 때 우리는 처음 경험해 보는 일이기 때문에 너무나 당황스러워서 누군가 조언을 해준다면 훨씬 더 이 문제들을 수월하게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라 어때요? 방법을 알아도 할 수 없을 때도 있지요. 예를 들어서 매일같이 직장에서 꾸사리를 주는 직장 상사가 있다면 나는 멋있게 사표를 던지고 싶은 그 방법을 알고 있지만 욕구도 있고 하지만 쉽사리 그런 선택을 하기는 힘듭니다. 또 25년 산 남편이 바람을 피웠을 때도 15년 동안 넘게 키운 아들이 뒤통수를 치고 사춘기가 와가지고 반항을 한다고 하더라도 아주 쉬운 방법으로 그 사람들을 버리거나 해코지하거나 하는 일들은 사실 쉽게 결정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린 이럴 때도 조언자가 어떤 조언을 해준다면 꼭 그 조언자의 말대로 하지 않아도 그 조언자 얘기를 통해서 아, 이런 선택을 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구나라는 점들을 어떤 면에서 간접 경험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조언자는 누가 될 수 있을까요? 조언자는 누가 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부모님이나 친구, 아니면 친언니나 선배, 혹은 남편이 될 수도 있고요. 친구 엄마가 될 수도 있고, 아이 학교 담임 선생님도 조언자가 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통통 털어서 뭐라고 할 수 있냐면요. 바로 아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는 사람들 중에서 조언자를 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조언자는 이런 사람도 돼줄 수 있습니다. 바로 모르는 사람이지요. 우리는 모르는 사람을 통해서도 조언을 받을 수 있어요. 에? 어떻게? 바로 이런 사람들이죠. 정신과 의사와 같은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누군가에게는 점쟁이, 누군가에게는 법륜스님 혹은 유튜버, 테스형 이런 분들에게도, 소크라테스형 이런 분들에게도 우리가 조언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도 모르는 전문가를 만난 적이 있었는데요. 어떤 적이었냐면 제가 한 7, 8년쯤 되었을까요? 아들 둘을 낳고 셋째를 과연 딸을 낳을 수 있을 것인가? 에 관해서 이 말도 안 되고 답도 나오지 않는 이 질문에 되게 오랫동안 고민을 하다가 친구가 추천해준 그 영험하다는 약사도사님을 찾아뵌 적이 있었어요. 전 일정 금액의 대가를 지불하고 그분에게 저의 고민을 털어놓았죠. 그런데 그분이 몇 마디 말씀해 주시는 걸로는 도저히 제가 고민되는 부분들이 해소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뒤로도 한참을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고민도 해결이 안 되고, 그때 당시로 생각은 아, 이거 옳지 않은 고민들인 그 조언자의 그 대답은 나에게 시간도 뺏기고 식사비도 뺏기고 친구들과 수다 떨 시간도 뺏긴다고 그렇게 푸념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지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그런 조언들조차도 경험이 저에게 긍정적인 경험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감히 단언하건대 누구라도 조언이 필요하다면 찾아 나설 용기를 내봐라 라고 제가 조언을 하고 싶네요. 저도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조언이란 무엇인지 한번 조언의 한자어 개념을 한번 먼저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언은 도울 조의 말씀 언이에요. 사전적인 의미로는 말로 거들어서 깨우쳐 주거나 도와주는 것 혹은 그 말 자체를 조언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 조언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바로 감정적인 조언과 이성적인 조언이죠. 두 조언은 각자 역할이 좀 달라요. 감정적인 조언은 어떤가요? 내 마음에 위로가 되어주고 힘이 되는 조언이죠. 그래서 그 사통팔달 길, 그 한가운데 털푸덕 주저앉아 있을 때 나를 일으켜 세워주는 조언이라고나 할까요? 다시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게끔 해주는 조언. 이런 조언들을 우리는 감정적 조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성적 조언은 뭘까요? 이성적 조언은 어느 방향으로 갈지를 알려주는 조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조언은 실제 일이 해결되도록 만들어주기도 하고 또 내 위치가 어디쯤 되는지를 깨닫게 만들어주기도 하는 그런 조언입니다.
그러면 이런 조언들을 이제 내 눈앞에 있는 문제들이 어떤 조언을 필요로 하는지를 잘 판단을 해서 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거 너무 좀 막연하잖아요. 그래서 각 종류별로 어떤 조언자를 찾아가면 좋은지, 또 조언자를 찾기에 어떤 주의사항 같은 것들이 있는지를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언자를 구할 때는 딱 세 가지만 주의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바로 감정적 조언자를 구별해라 입니다. 감정적 조언자를 구별해라. 그리고 고려해야 될 두 번째는 이성적 조언자를 찾아 나서라 입니다. 그리고 이 고려사항 세 번째는 바로 내 안목과 마음의 그릇을 키워라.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주의 깊게 고려해 본다면, 주의사항만 우리가 잘 숙지를 하고 조언자를 찾는다면 우리는 좋은 나에게 딱 맞는 바람직한 조언자를 찾기에 훨씬 수월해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씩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감정적 조언자들을 구별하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